What's up, man? Yo, What's up, man? What's up, man? 아니고요. 예, 눈사이먼도미. 도미와 함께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제가 개 사료를 이렇게 조금 강아지 간식을 조금 이렇게 좀 사왔습니다. 근데 이제 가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거 강아지 괜히 사료로 괜히 이제 사료 주는 척 하면서 여자 꼬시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정답. 너가 주면 먹어? 내가 주면 안 먹나? 먹어? 안 먹어? 이거 왜 안 먹는 거야? 야옹아, 야옹아. 야, 이거 너 먹어봐봐. 이거 맛 없는 건가 봐. 걔가 다 도망가잖아. 예, 줄게요. 근데 이거는 지금 침이 아니라 콧물 같은데?
침이에요.
아니, 너 여기 들어가라는데? 응? 여기에 넣어달라는데, 너? 아, 그래요? 예. 당나귀 아저씨요? 두꺼비 아저씨인데. <laughs> 아저씨 알아? 어떻게 알아? 아저씨를 알아.
TV에서 봤.
어, 그래? 몇 살이야?
5살.
5살인데 아저씨를 알아? 아저씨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해? 혹시 여기 강아지 뭐 하나 지나간 거 없어요? 강아지? 예, 강아지를 잊어버려가지고. 예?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아, 여기서 잊어버렸거든요.
개소리가 나네요. 아니, 성아 선배인 줄 알았어.
아, 여기서 잊어버렸. 강아지를 잊어버렸는데, 일주일 전에 여기서 잃어버렸거든요.
일주일 전에.
그래도 이거 먹이를 갖고 계속 찾고 있는데 안 와요. 여기를 올 것 같은데 여기 잠깐만 있으면 안 돼요? 아니, 왜냐면 여기 올 것 같아, 강아지가. 왜냐면 여기서 잊어버렸으니까. 왜 이렇게 뭐 술을, 와인을 먹은 척 한 거예요? 있어 보이려고 갖다 놓은 거예요? 아니면 먹은 거예요?
먹었는데 안 취해가지고 지금.
먹었는데 모자라요 지금.
아, 셋이 형 자매예요?
시키려고요. 아니, 친구예요.
뭔 친구예요?
그냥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
아, 사회 친구들?
네.
뭐 중고등학교 이런 뭐 대학교 친구도 아니고?
네.
강아지 기다리는 동안 할 일 하세요. 나도 여기, 난 그냥 기다리는 거니까.
네네.
불편하면 딴 데 가. 난 개 기다려야 돼서. 왜냐면 이 나무에서 잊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나무 옆에 있어야 돼서 다시.
네네.
어떤 일 하시는지 물어봐도 돼요? 아니, 뭐 할 말이 없잖아. 솔직히 뻘쭘하잖아요. 뭐 여기서 똥 싸는 것도 아니고 내가 옛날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네.
옛날에 내가 런닝을 하는데 그 아침에 이렇게 런닝 하는데 아, 배가 너무 아픈 거야. 똥이 마려운 거야. 어? 똥이 너무 마려운 거야. 똥이 마려워가지고 여기 막 나무 이런 데 가가지고 이렇게 똥을 쌌지, 이렇게. 사람 없으니까. 근데 골든리트리버가 막 이렇게 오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저리 가라고, 똥 싸고 있으니까 저리 가라고. 근데 똥을 싸니까 안 가는 거야, 계속. 그래서 똥 싸니까 계속 가는데 안 가. 근데 저기서 주인이 뛰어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바지 입었지, 이렇게. 그래서 주인이 뛰어오더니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비닐봉지 꺼내가지고 이렇게 내 똥 가지고 갔어.
아, 저희 사진 찍어도 돼요?
네? 내 똥을요?
사진 찍어도 돼요?
기다려, 싸줄 테니까. <laughs> 아니, 이거 옛날에 어디 라디오에서 나온 얘기예요. 내 얘기 아니고. 어떤 직장을 갖고 있으신지 물어봐도 되나요?
저희 뭐 할 것 같아요?
약간 그 성형외과 코디네이터 이런 거. 아니, 맞았어요?
아니, 왜요? 아닌데요?
그럼요. 뭐 하세요?
저희 그냥 프리랜서예요. 아주 프리한 아이들. 그래서 저희 아홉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 아, 49. 뭐 아무 얘기나 해도 그냥 웃네요, 그냥. 그냥 아무 뭐 그렇게 재미없는 얘기. 막.
술 먹어가지고.
아. 다 집들은 가까우세요? 서로? 셋이?
아니요, 여기는 부산이고 여긴 광주고 전 여수요.
아니요, 멀어요. 저희 부산. 여수.
지금 근데 서울에 온 거라고?
네. <laughs> 네, 서울에 놀러 자주 와요.
아, 셋이 각자 거기서 모여서 서울에서 만난 거야?
네.
서울역에서 만난 거야?
용산역.
용산역에서요.
아, 그럼 나 엄청 신기하겠네.
네. 너무 신기해요.
뭐가. 어쩐지 여기 서울 사람은 이런 데서 와인 안 먹거든.
그래요?
아, 또 뭔가 했네. 알겠어. 셋 다 어제 오셨어요?
네.
네, 저희 같이 숙소 잡고 놀다가 온 건데요.
아, 그럼 어제 만났어야 됐네. 아니, 어제 얘기하고 오늘 또 그러면 와인을 같이 먹었을 거 아니냐 이런 거지. 뭔 생각을 하면 왜 웃은 거야? 아, 왜 웃은 거야? 얘기는 들어봐. 왜 웃은 거야? 아, 왜 웃은 거야? 아, 얘기는 들어봐야 되니까 왜 웃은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 나왔길래요.
나?
동영상 찍었는데 잘 나와가지고.
아, 동영상 찍었어요?
네.
뭐, 아, 그래요? 알겠어.
그래도 좋네요. 서울 오니까 연예인도 만나고.
에이, 무슨 또.
하이파이브 한번 할래요?
네? 근데 제가 개를 많이 만져서 이쪽 손에 개를 많이 만져가지고.
뭐, 근데 개TV 이런 거예요?
예? 근데, 아, 그래요?
이게 둘 다 애견인인데. 네.
아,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네.
이거 강아지를 잊어버렸어요.
아, 맞다, 맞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그게 아니라 이거 개를 안 키우는데 개 사료 사가지고 이거 한강 오면은 개 키우시는 분들 이거 사료 좀 주면서, 아니, 결혼하려고.
아, 얘기하는 거구나. 아, 총각이에요?
<laughs> 네?
총각이에요?
총각이라는 단어를 요즘도 쓰나요? <laughs> 결혼 안 하셨어요? 이러지 않나요? 총각이에요라는 말을 아직도 쓰나요?
아줌마들이
그거 없어진 단어 아니에요? 그거 사라진 단어 아니에요? 그 인싸들 사이에서 쓰지 않는 단어인데? 총각이에요?
그럼 여자한테는 뭐라고 합니까?
처녀요.
처녀예요. 결혼하셨어요? 이렇게 안 하고 처녀예요?
아,
이렇게 물어본다고? 어? 총각이에요.
그런 말을 왜 했지? 네.
총각이에요. 그거 사라진 단어인데? 아, 총각이에요?
아, 그래요?
어. <laughs> 자, 그럼 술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는 못 먹는 거구나.
아니, 저희 술 시키려고요, 이제.
가야겠다. 사오려고. 예.
아, 그래요? 아, 나는 여기서 개를 잊어버려서 저 똥 냄새가 계속 난다 했더니 여기 신발이 벗어졌구나.
야, 버려.
<laughs> 비 올 때 한번 신었던 거예요? 이 정도는 하는 거, 비 올 때 한번 신은 것 같은데. 네, 일단 이렇게 또 많이 웃었으니까 넷이 카톡 단체방이라도 만들자.
네.
여수 놀러 오세요.
왜요?
아, 여수는 내가 사는데 네가 왜 초대해?
잠깐. 여수에 볼 게 뭐예요? 여수에 여수, 문어 낚시할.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맞죠?
아, 여수 낚시하기 좋고요. 여수 일단 음식이 제일 남도에서 제일 손맛이 여수가 제일 좋고요.
문어. 그거는 영광이지.
네, 아, 법성포 굴비지만 여수에는 더 다양한 해산물이 있고요.
법성포지. 아, 그래요?
또 여수에는 이제 또 그냥 보고 지금 섬이 많아요. 365개의 아름다운 섬들이 여수에 있기 때문에 갈 수 있어요.
배 끊겼어, 이거 하는 그런.
배 끊길 수 있는 곳으로 함께 할 수 있어요. <laughs> 하러 오세요.
저 너무 좋잖아.
여수 놀러 가봤구나.
자주 여수에서 저희가
자주 와요. 자주 와요.
아, 그러면은 그 카톡방에 나를 초대를 해서 갈 때 나도 갈 테니까.
모임을 여수에서 해요.
저희가 이제 303이라는 모임이거든요.
303. 네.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맞출게. 303. 야, 뭐해. 앉아 거치하고 뭐 돌아다녀. 야, 303. 잠깐 303. 30살까지 셋이 다니자.
아, 네. 셋은 영원히 셋이다. 따로따로 살자.
각자 라이프를 즐기는.
이래가지고. 그래서 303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303으로.
개모임을 하는데 원래 여수에서 항상 개모임을 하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서울로 나온 거예요.
여수가 중간이어가지고.
부산에서 여수 가긴 힘들잖아요.
아, 차로는 그래도 금방 2시간이면.
차가 있어요?
네. 아, 근데 버스 타고 넘어왔죠.
그러면 그 차가 있다는 걸 먼저 어필을 했었어야지, 나한테. 계속 이상한 얘기를 하다가 이제서야 그래. 아, 차로 여수에서 부산까지 그래도 3시간은 걸리는데?
아, 2시간 반이면 가요.
네, 3시간까지는.
울산이 3시간이고.
아, 그냥 그 차선 중간으로 가시는구나.
네.
사진 안 찍히고 고속으로 그냥 갓길로?
갓길로 가요.
그거는 벌금 물 건데. 각게 뭐 이상형 같은 거 있어요?
아,
저희 셋이 확.
김종국이요. 네, 김종국.
네?
김종국 씨. 게리 씨 이런 사람.
EBS 그 딩동댕 그 김종석 아저씨. 아, 그건 김종석 아저씨인가? 김종국. 나는 또 여기 상어 이렇게 모자에 끼고 그 아저씨가 이상형인 줄 알고. <laughs> 또, 그냥 드러나 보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데. 그냥 드러나 보는 거예요. 요즘은 어떤 분들이 이상형으로 선호하나 보고. 어떤,
저는 키 큰 남자.
맷.
180 이상.
아, 키만 180 이상이면 돼요?
<laughs> 잘생겼으면 좋겠어요.
어? 마르고,
아니요, 마르고 이런 건 상관없어요. 그냥 키 크고 좀 그래도 훈훈하게 생긴 얼굴.
아, 그만. 어. 나 정도면은 어떻게 저는 180은 안 돼요.
매력 있게 생겼어요.
179예요. 179.
아, 진짜요?
오, 키 크신데요?
179.
괜찮아요. 좋아요.
네? 일단 카메라 꺼봐. 나, 야, 너 이제 가. 나 이거 좀 얘기 좀 하게. 나는 된 거 같아. 야, 너 걔 찾으면 너 데리고 가고, 야. <laughs> 179예요. 근데 안 생각해.
아, 안타깝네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생긴 거라고요? 지금
매력 있는 얼굴이요.
매력 있게 생겼네요. 예.
남자다운 얼굴.
잘생긴 건 아니고, 남자다운 얼굴이고.
잘생기면 안 돼요. 그러면 잘생긴 사람들은 반감이 생기잖아요.
아, 바람 피고 막, 이렇게.
아니, 그리고 얼굴 그냥 깨는 게 많은데 차라리 기대치가 없으면 더 매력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얼굴값 하고.
더 매력적이고 이 사람이 더 멋지고.
야, 그만해. 어? 알아들었으니까 그만하라고. 뭐 어디까지 내려앉히려고 그래. 어? 그만하라고. 이상형.
앞머리 어디서 자르신 거예요?
네? 앞머리 저 머리 해주시는 저기, 병만 선생님이 잘라줬어요. 병만 선생님이. 어디?
뭐요?
뭐?
<laughs> 예술 많이 먹었어요.
아, 이상형이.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마지막으로.
저 따뜻하고 자상한 남자.
따뜻하고 가슴에 털이 많은 남자.
그리고 감성적이고
맞아요.
감성적인 거?
섬세한 남자.
책을 잘 읽고 섬세한 남자.
하늘은 왜 이렇게 푸르를까? 뭐 이런 사람. <laughs> 이런 사람들? 갑자기 걸었다가 오늘은 왜 이렇게 하늘이 푸르를까? 저 반대쪽에도 지구에서는 누군가 살고 있겠지? 뭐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 좋아해요? <laughs> 그런 사람 좋아해요? 알겠어요. 손도 네일 아트도 했네? 돈 주고
제일 여성스러워요, 저희 중에.
네, 여기서.
아, 그래요? 알겠어.
아.
아, 그래서 나 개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이 냄새는 콘소메 맛 팝콘 냄새예요? 이 별 냄새예요? 아, 뭔지 몰라가지고. 아, 나 콘소메 맛 팝콘 막 먹고 여기 손에 여기 양념 묻으면 그 냄새가 여기서 다 나는 것 같아서.
콘소메 맛이에요?
광주 어디서 해요?
저 광주요? 충장로.
아, 충장로. 나 백운동 그 곱창집 맨날 가거든.
아.
황소알곱창.
뭐 어디요?
황소알곱창 몰래? 백운동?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거기.
나 거기 자주 가거든.
아, 진짜요?
거기. 제가 언제 한번 초대해 드릴게요.
네.
언제 한번 초대해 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명함 하나씩 줘봐요. 내가 진짜 초대해 줄게. 명함 하나씩 줘봐요.
명함 있냐?
나 명함 아니야 없어.
명함 하나씩. 아이씨, 뭐 하는지 보려고 했더니 씨, 안 걸려드네. 어? 명함 하나씩 줘봐요. 한 명만 줘. 아니, 셋 다 주지 말고 한 명만 줘봐.
이거 근데 이거는 비밀이에요.
한 명만 줘도 알아.
명함은.
그러니까 왜 무슨 일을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그냥 부끄러워.
아니, 부끄러워.
나쁜 일 아니라 부끄러워서 그래.
아, 봐봐. 아, 그 나만 알게 뭐.
와, 수영 주는 거야, 진짜?
셋 다 똑같은 명함 아니야. 아, 나 연락은 안 해.
아, 명함은 달라요. 명함은 다른데.
명함 다르죠?
봐봐, 봐봐, 줘봐, 줘봐.
회사가 다르게. 진짜 줘?
아, 봐봐, 한번 줘봐.
이거 근데 그거 비밀인데요.
아, 안 깔 거야. 내가 보고. 왜 비밀이라고 했는지. 하...
아, 진짜로? 아, 셋 다?
네, 창피해요, 그냥.
셋 다?
네.
회사는 다르지만.
셋 다?
네.
셋 다라는 건 무슨 의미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내가 너한테 또 따로 얘기해 줄게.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다음에 또 한번 봬요, 진짜로. 이런 인연이 또 있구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강아지 오면은 얘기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봤습니까? 한강에서 인싸 되는 법. 요거 들고 강아지 인싸 되는 이거 들고 그냥 가서 이거 들고 강아지 머리를 주는 게 아니라 혹시 여기 강아지 못 봤어요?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 앉으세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세요. 이게 바로 한강에서 인싸 되는 법입니다.